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진프로입니다. 자, 여기는 김포입니다. 오늘 에바크리닝 교육 삼 일차 예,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이번 교육생 분께서는 어, 이해도가 너무 높으세요. 음, 정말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군요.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혹은 어, 좀 오래 걸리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이 교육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 이런 분들도 계세요. 예, 현직 지금 에바크리닝 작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꽤 되십니다. 아, 이유가 있겠지요. 예, 일단 이런 분들 계세요. 제 영상 보고 그냥 막 뛰어드시는 분. 예, 그러다 보면 한계에 봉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교육을 제대로 받고 이렇게 작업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예, 꽤 많더라고요. 자, 오늘 삼 일차 되시는 분은 이제 현장으로 직접 나와서 교육이 진행됩니다. 제가 하는 교육 중에는 어, 그러니까 뜯고 붙이고 뭐 이런 거, 어, 그런 교육은 뭐 백이라 따지면 십도 안 됩니다. 자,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리는 거죠. 그 포인트가 뭐 조립하고 분해하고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절대 아니죠. 그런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시간만 있고 공부만 있으면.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 에바크리닝 작업 십 년 인생에 모든 걸 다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습득력이 빠르신 분은 바로 작업도 가능하세요.
Cause you are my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자, 지금 그게 아마 커넥터 때문에 걸려가지고 그럴 거예요. 그렇죠.
이야, 잘하시는데요?
Cause you are my girl.
어렵죠?
그러니까요.
<laughs>
마음처럼 안 되니까. 네.
자, 오늘 삼 일차인데 어떠세요? 네, 좀 쉽나요?
아, 일단은 좀 뭐 기대했던 거보다는 기대보다는 어려워요.
그렇죠.
<laughs> 예, 어려워요.
어렵죠. 예, 지금 이, 이분도 지금 차 정비 쪽에 계시던 분인데, 야, 그렇죠.
예, 예.
이거 안 배우고는 안 되겠죠.
아, 이거는 근데 요령이 뭐 아무리 요령 한다고 해도 정석을 배워야 되다 보니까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뜯고 붙이고가, 예, 뜯고 붙이고가 다가 아니죠. 딱 해보니까.
어렵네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아, 오늘도 그 교육하신다고, 교육 받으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게.
예, 또 내일 보, 봅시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사부님.
예, 예.
예.
이래서 자동차 정비센터 같은 데서, 예, 에바 클리닝을 이렇게 의뢰를 하면, 어, 좀 실망을 하는 이유가 이런 데 있습니다. 일단 저희 업종이랑 다릅니다. 자동차 수리하시는 분이랑 그 다음에 저희는 세척하는 일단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예, 에바크리닝 자체는 일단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물론 장비 다 갖추시고 이제 정비센터에서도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 대부분 현실은 수리하시는 분한테, 예, 청소를 맡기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카센터 사장님들도 저한테 한 번씩, 예, 교육 문의가 좀 들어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 보시고 이제 에바 클리닝을 그냥, 어, 확 뛰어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사실 <laughs> 그거는 조금, 음, 일단 뭐든지 배우고 시작을 하는 게 가장 안정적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꼭 저한테 배우고 작업을 시작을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고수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꼭 전문가한테 한번 배우고 나서 그리고, 예, 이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정말 나쁜 거 아닙니다. 자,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